어린 시절 빛바랜 사진 속 풍경. 그 시절 기억의 조각이 남아있는 그곳은 여전할까요? 여기는 물이 채워진 골짜기라는 뜻에서 이름 붙여진 황간입니다. 길 위에서 만나게 될 작고 소중한 인연 찾아 발길 옮깁니다.
아, 황간역 참 아담하니 항아리가 왜 이렇게 많은가 했더니만 항아리마다 예쁜 시를 다 써놨네.
수십 개의 항아리엔 기차가 시가 되고 추억이 되어 흐르고 있습니다. 고속의 시대 완행열차선은 황간역입니다.
간이역인 줄 알았는데 와, 기차 많이 서네.
작은 간이역이지만 하루 상하행 열다섯 편이 정차하는 곳이죠. 떠나보내는 쓸쓸함과 기다리는 반가움이 교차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 제가 마지막으로 기차를 탄 게 대학교 다닐 때니까 벌써 한 이십오 년 정도 흐른 것 같은데요. 아, 왠지 여기 있으니까 막 설레요. 바로 이 배낭 메고 아, 바로 떠나고 싶다 그냥.
그랬죠. 떠나고 싶을 때 기차는 탈출구였고 또 위안이었습니다.
네, 아니 저기 따님이세요?
네네네.
아, 두 분이 어디 가세요?
대전에.
대전에?
응.
어, 뭐 대전에 뭐 하러 가시는데요?
<laughs> 대전에.
네?
쇼핑하러 가요. 쇼핑.
아, 그러면 이렇게 가끔 기차를 이용해요?
자주 가죠, 대전 가는 데는. 차를 여기 세워놓고 가는 거예요.
네.
차를 세워놓고 이제 대전역 근처에서 볼일 보고 와서 여기서 이제 집에 갈 때도 차 타고 자가용 타고.
아. 아.
기차를 기다리는 시간마저도 낭만으로 느껴집니다.
네, 잘 다녀오세요. 네. 아, 부러워요.
누군가에게는 추억이 되고 또 누군가에겐 일상이 되는 기차. 엄마와 딸은 완행열차 안에서 잊히지 않을 기억 하나 만들겠죠.
아니, 역사 안에 갤러리가 다 있네.
네, 샘플 만들어서.
안녕하세요.
어, 예.
예, 실례합니다. 아니, 역사 안에 갤러리가 다 있네요?
예. 예전에 이제 작은 대합실이었었는데 여기를 이제 작품 전시할 수 있는 갤러리로 이렇게 꾸며서 이 작가님들 좋은 작품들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옆에 계신 분이 작가님이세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이 퀼트 그 철도 직원이신데 이 퀼트 작품을 그, 저 만든 것을 이제 여기다 지금 전시를 하고 있어요.
예.
제가 팔 년 동안 취미로 조금씩 시작해갖고, 네, 이렇게 <laughs> 만들게 됐어요.
발길 뜸해진 시골역에 시와 음악을 비롯한 다양한 예술이 펼쳐지자 사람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요 황간에서 이 역을 이용하시는 분들 참 좋겠네요. 예.
역에 기차 타러 오셨다가 이런 이제 문화도 만날 수 있고 하니까 다들 그 좋아하시죠.
예.
백 년이 넘는 세월. 그동안 기차는 참 많은 인연과 마주했을 터. 시대의 흐름에 따라 역도 새롭게 탈바꿈하고 있죠.
아니, 위에도 뭐가 있어요?
여기 이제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요?
예.
계세요? 바리스타님! 장사가 얼마나 안 되면 바리스타님 퇴근하신 것 같은데요?
아, 출근은 안 했습니다.
예? 왜요?
왜냐면 여기는 무인 카페이기 때문에 예, 바리스타가 상주하지 않습니다.
역사 이 층에 마련된 작은 무인 카페는 동네 사람들의 사랑방이자 휴게소 같은 공간입니다.
와, 요 까만 게 더치커피겠죠?
예,
설마 뭐 간장을 넣어놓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어, 써있네.
바리스타 리의 커피 맛 좀 한번 볼까요?
자, 맛있는 더치커피 나왔습니다.
예,
네.
평생을 철도원으로 살아온 강병규 전 역장의 자부심과 애정이 스민 곳입니다.
오늘 황간역에서 정말 옛 추억에 푹 젖고 갑니다.
예, 예.
정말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예. 역사가 한 백십사 년 됐거든요. 오래된 시간의 흔적들을 간직하고 있는, 그래서 와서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역입니다. 그 역을 제대로 느끼신 것 같습니다. 예.
폐쇄 위기에서 시가 있는 고향역으로 변한 황간역. 삶의 무게를 견디며 무궁화호는 또 묵묵히 달려가겠죠.
황간의 팔월은 포도가 익어가는 계절. 이맘때면 떠오르는 추억 하나 있습니다.
요 보니까 앞에 큰 강 하나 흐르던데 거기서 예전에는 많이 노셨겠어요.
예, 예전에는 거기 가서 막 목욕들도 하고 올뱅이 잡고 물고기에 어항에 넣어가지고 물고기 잡아가지고 튀기도 먹고 뭐.
아이고, 그러면 요 천에 올갱이 아직도 많아요?
예, 많은데 잡지는 못하고 식당으로 먹으러는 잘 가요.
아, 여기가 또 올갱이 시장이 유명해요?
예, 쭉 올뱅이 식당 있는데 식구들이 누가 오고 이러면은 손님 대접을 가서 모시고 가서 거기 가서 하죠.
네.
조강천과 석천이 만나는 길목에 자리한 동네.
와, 황간은 여기저기 올뱅이 식당이 많네.
그 덕에 전통처럼 지키고 있는 맛이 있습니다. 이곳에선 올뱅이라 불리는 다슬기 음식이죠. 손으로 일일이 깐 수고로움이 먼 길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오게 하는 비결이 됐죠. 씁쓸한 뒷맛이 일품이라는 올뱅이. 맛 한 번 보면 머릿속에 뱅뱅 떠돌 정도라는데요.
아, 맛있겠다. 와, 국물도 시원하고 그냥 올갱이가 하나하나 그냥 뽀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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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는 게. 야, 야, 이 올갱이 무침이구나.
다슬기, 올갱이, 대사리, 올뱅이까지 명함 다양해도 맛은 한결같죠.
아.
황간의 맛입니다. 사십오 년 꼿꼿하게 걸어온 인생. 안 먹어도 배불렀던 날. 오늘 기차는 추억과 행복으로 가는 인생역에 잠시 정차했습니다.
떨어지는 낙엽에 그간 잊지 못한 사람들을 보낸다. 맨발로 기억을 거닐다.